기자재 지원 신청 및 처리 결과 확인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예술강사 지원사업 시스템에 로그인을 하고 기자재, 기자재 지원 신청 메뉴를 클릭하여 이동합니다. 기자재 지원 신청 메뉴로 이동하였다면 기자재 지원을 신청할 데이터를 확인하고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화면에 표기되는 지원 대상 학교의 정보를 확인하고 교육기자재 신청 협의 확인을 체크합니다. 지원 품목에 표기되는 품목을 확인하여 지원을 희망하는 품목의 지원 희망 여부를 희망으로 선택하고 지원 희망 여부를 희망으로 선택한 품목은 지원 희망 수량을 선택합니다. 지원을 희망하지 않는 품목의 지원 희망 여부는 미희망으로 선택합니다. 지원 희망하는 품목과 수량을 모두 선택하셨다면 하단의 접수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기자재 지원 신청을 접수하시겠습니까? 메시지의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신청을 완료하셨다면 기자재 지원 신청 내역 메뉴로 이동하여 신청한 내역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는지 확인합니다. 기자재 지원 신청 기간 동안은 신청한 내역의 수정 또는 접수 취소가 가능합니다. 접수를 취소하였다면 기자재 지원 신청 기간 동안은 기자재 지원의 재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기자재 지원 신청 및 처리 결과 확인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